국산 6등급 암말들의 1200m 경주 부산 경남의 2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 러닝트리가 초반부터 두드러진 움직임을 보입니다. 4번 롤리는 크게 뒤처져 있고 7번 러닝트리가 먼저 앞서 나오면서 2마신 이상 달아납니다. 안쪽에 5번 서부 트위스트가 안쪽에서 2위권 도약해 나오고 8번 크리솔 히어로와 한가운데는 6번 하늘평정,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는 9번 매직 11이 5위권 형성해 있습니다. 중위권 한 대 뭉쳐 있습니다. 바깥쪽 10번 그린불도저와 안쪽에 1번 더빅샷, 3번 싱가와 뒷선에는 11번 그레이퀸, 2번 프라우드로즈, 아직까지 최하위로는 4번 롤리가 달립니다. 선두는 7번 러닝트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서승훈 기수와 함께하는 7번 러닝트리, 바깥쪽 8번 크리솔 히어로와 김동현 기수가 2위권 좁혀 나오고 5번 서부 트위스트와 모준호 기수가 3위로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7번 러닝트리가 여전히 단독 선두 지켜내면서 여유있게 거리차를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2위권 다툼에는 8번 크리솔 히어로를 위협하는 바깥쪽 6번 하늘평정과 안쪽에는 1번 더빅샷이 치고 나오고 한가운데 이때 11번 그레이퀸도 뒷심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7번 러닝트리는 적수가 없는 단독 선두 7마신 이상 대차로 벌려내고 있고 11번 그레이퀸과 김혜선 기수가 2위권까지 올라서 있습니다. 이때 바깥쪽 9번 매직 11이 위협하는 가운데 7번 러닝트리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 그 뒤 11번 바깥쪽 9번, 7번, 11번, 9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1200m 국산 6등급 암말 경주. 초반부터 끝까지 앞서 있었던 7번 러닝트리가 마지막까지 대차로 크게 벌리면서 여유 있는 단독 선두. 그 뒤 오랜만에 경주로에 나섰던 김혜선 기수가 11번 그레이퀸과 함께 2위.